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방송이 너무 없어서 중간에 이렇게 한 번씩 방송을 한번 자료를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계좌는 변화가 없습니다. 그대로 보유하고 있습니다. 장기 보유죠. 장기 보유. 1년에 20%만 먹기 때문에 뭐 신경 쓸 필요가 없습니다. 1년에 20%만 먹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쓸데없이 막 들여다보고 막 소설 쓰고 뉴스 쳐다보고 그런 거 안 해도 됩니다. 아, 지난번에 방송이 일찍 끊어져 가지고 나머지 내용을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트럼프 당선이 확실시 됩니다. 트럼프는 노벨 평화상을 원합니다. 이 사람은. 그래서 손을 잡죠. 로켓맨. 또 남북관계가 획기적으로 바뀔 것으로 보입니다. 제 판단에 의하면요. 그래서 남북 경협주를 미리 산다. 적립식 투자는 이런 식으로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퇴직연금에서는 포트폴리오 변화가 일어났습니다. 저기 타이거 코스피 고배당을 절반 때려내고요. 하나로 FN K푸드 절반 샀습니다. 그래서 70, 80, 60에서 계좌가 바뀌었습니다. 잘 안 보이시는 분들 위해서 돋보기 화면이 있습니다. 보십시오. 이게 퇴직연금 계좌입니다. 추가된 게 하나로 FN K푸드 종목 상품 코드입니다. 이게 A438900. 1년에 연환산 수익률 21% 났죠. 그래서 이거는 뭐 수익을 달성했으니까 그대로 유지만 하면 됩니다. 음식업이죠. 음식업. 꾸준히 성장한다. 제가 알기로는 1년에 20%씩 갑니다. 미국 햄버거 이건 계속 가죠. 미국 한류 열풍이죠. 한류 열풍. 한국도 미국이 가니까 한국도 갑니다. 이제 한국에도 이제 명품이 나오고. 전에는 김치 이런 거 막 혐오식품이었습니다. 혐오식품이 건강식, 혐오식품이 건강식이 됐습니다. 그래서 한류 전 세계로 뻗어나고 있는 K푸드를 절반 샀습니다. 그래 1년에 20% 먹었기 때문에 이거는 뭐 이제 쳐다보지 않아도 될 것 같습니다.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모두 성공 투자 하십시오. 살아남으면은 무조건 투자해서 승리할 수 있습니다. 마치도록 하겠습니다.